스윙으로 좋았고.
다시 한번 그러나 떨어지는 공에 당했습니다.
박병호.
아, 떨어지는 공을 던졌습니다. 삼진.
사 번 타자 페타지니.
바깥쪽 삼진.
텐원.
바깥쪽 돌아왔습니다.
전과 좀 다르잖아요. 저 예, 다른 면을 보여주니까.
예. 스윙.
아, 올리는데.
아하, 공 세 개. 스윙.
바로 붙여는 거거든요.
예. 낫아웃 상태에서 삼진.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투 원입니다. 사 구 헛스윙. 이영우 이 번 타자입니다. 투 앤 투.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당하는 이범호 선수.
네.
오 구 또 체크스윙.
아, 다시 변화구.
자, 이 루와 일 루. 아, 헛스윙 됐네요.
아, 좋은데요?
네. 투 스트라이크 원볼. 아, 또 투 노싱. 바깥쪽 스트라이크 아웃됐습니다.
제오 구 헛스윙 삼진. 아, 빠른 공.
네, 타이밍은 스플리트 타이밍이에요.
사 구 들어왔어요. 삼진 looking 삼진. 헛스윙 삼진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 삼진입니다. looking 삼진.
일 회 무사 이, 삼 루에서 세 타자를
헛스윙 삼진입니다. 아, 헛스윙 뒤로 빠졌어요.
아, 뛰어야죠.
자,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까지 나갔습니다. 헛스윙 삼진.
했던 것 같네요.
네.
아,
아, 삼진 looking 삼진.
입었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선수 기량을 인정하는 겁니다.
네.
투수입니다.
통했습니다. 삼진아웃. 스윙 삼진아웃. 스트라이크 볼. 아, 스윙. 스윙 삼진아웃인데. 스윙 삼진아웃.
어, 이렇게 또 인연 맺는 이런 경우도 좀 드물거든요. 한 팀에서 어, 엘지와 또 기아의 두 분을 만난다는 게
풀카운트 통했습니다.
아,
방망이. 육 구째 삼진.
아, 달의 성적이 끝까지 가는 경우가 거의 답니다.
그렇죠.
네.
스윙 사 구입니다.
아, 쳤어요.
스윙.
예.
네.
아, 빠른 공 따라가지 못합니다.
가져가고 있거든요.
아, 높은 공 스윙입니다. 스윙. 바깥쪽 삼진.
감독이
스윙.
타자와의 승부가 중요한데요.
그렇습니다.
원 사 구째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좋아요. 방망이를 휘둘러서 신인왕까지 뽑아냈던 아, 최용호.
네.
아, 자, 낫아웃 상태입니다. 헬로에 던져서 아웃됐습니다.
아, 삼진이에요.
멈추는 상황이었으니까.
네. 헛스윙 삼진입니다.
제삼 구 헛스윙 삼진입니다.
때문에
낮았습니다. 아, 낫아웃 상태. 일 루로 뛰는 황재균. 자, 행운의 출루. 헛스윙 삼 구 삼진. 헛스윙 삼진. 제삼 구 헛스윙 삼진이고요.
시즌의 출루율이 삼 할 칠 푼 일 리. 스윙 사구입니다.
통했습니다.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일 루에 던집니다. 아웃. 투 스트라이크 투 볼.
스윙.
어? 벌써 다섯 개째 삼진을 잡아내고 있는 예, 조정훈 투수고요.
그 내용이 제대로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 사 구입니다. 스윙 삼진 아웃. 스윙
나오고 있거든요.
예. 칠 구째 잡았습니다. 사 번 타자 김태완. 낮은 공 낫아웃 상태입니다. 스윙 돌아갔습니다. 강민호가 여유있게 일 루에 던집니다. 투 앤 원. 다시 한번 떨어뜨립니다. 스윙입니다.
때는 변화구가 많이 살고 있거든요.
스윙입니다.
때는 좀 낮게 떨어지겠죠.
투 앤 원.
예.
자, 참을 수가 없습니다. 팔 번 타자 오늘 이 루타 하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떨어뜨리는데 역시 하고 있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 볼. 스윙입니다.
제사 구 낮았습니다.
아, 투는 들어가야 됩니다.
아, 방망이 돌아갔다는. 자, 방망이 도...
몸쪽인데요.
아, looking 삼진.
정말 타자가 가장 치기 좋은 공이 됩니다.
헛스윙 삼진. 헛스윙 삼진. 자, 원볼이 됐습니다.
네.
헛스윙 삼진. 그렇습니다. 헛스윙 삼진.
네. 대학교 있을 때.
헛스윙 삼진입니다.
결정구는 스플리터예요.
아, looking 삼진입니다.
전혀 뜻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자, 방망이 돌아갔네요. 오 구째입니다. 제오 구 헛스윙 삼진입니다. 자, 뛰고요. 자, 일 루에서는 세이프.
아, 칠 구 몸쪽 빼돌아갔습니다.
자, 낫아웃 상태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형님 타율은 일 할 일 푼 일 리. 낮은 공 헛스윙 삼진으로. 아, 낮은 공 헛스윙
다릅니다. 네.
헛스윙 삼진으로 그 매 경기는 아닙니다만은 될 수 있으면은 많은 경기.
네.
아, 지금 낫아웃 상황이 됐습니다.
아, 낫아웃이에요.
자, 이대형 일 루까지 일 루까지 일 루까지 가는 이대형 선수입니다.
네.
뭐 저쪽으로 많이 좀 뒤로 가는 편이죠.
네.
예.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바깥쪽 빼돌아갔습니다.
하나 갈 수도 있겠는데요.
네.
헛스윙 삼진.
아, 모든 것이 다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구입니다. 헛스윙 삼진.
아, 바깥쪽 부산 출신도 아닙니까? 지금 뭐 에스케이에서 주전으로 아주 잘 뛰고 있지만요.
네네. 스윙 삼진.
네, 롯데 킬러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스윙 삼진.
네. 투 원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점수의 주자 없습니다. 아, 헛스윙입니다. 투 쓰리 칠구 맞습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스윙 아웃됐습니다.
제육 구 헛스윙 삼진.
거든요.
네. 헛스윙 삼진. 제사 구 헛스윙 삼진. 투스트라이크 원볼.
아,
그렇습니다. 제사 구 헛스윙 삼진.
아, 실패요.
어, 번트 실패. 제오 구 헛스윙 삼진. 헛스윙 삼진입니다.
다시 몸쪽 삼진으로 물러나는 깊은 오리기를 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 헛스윙 삼진으로 바깥쪽 낮은 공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임재철.
자, 스윙이에요.
첫 타자에게
기겁해요. 깜짝깜짝 놀라서.
결국 헛스윙.
밖에 밖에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려서는 안 되는 거죠.
네, 헛스윙. 헛스윙 나왔습니다. 스윙 삼진아웃 당하는 스윙 삼진아웃 오 구입니다. 두 개습니다. 삼진아웃. 변화구가 많죠.
네, 변화구 특히 포크볼 구사율이 굉장히 높아요.
네.
어, 선수를 조심해야 되겠죠.
제삼 구입니다. 스윙 스윙. 오호. 돌았어요. 방망이요. 고모. 이제 사 구입니다. 스윙. 경기 끝났습니다. 칠 대 영으로 롯데 자이언츠의 승리.
포크볼입니다.
네. 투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이종욱. 네, 뭐 열두 점씩 뽑았다는 것은 타격감이 좋은 상태예요.
좋은 거예요. 네.
바깥쪽 돌아갔습니다.
돌아갔네요. 네.
삼진입니다. 포지션인데요. 자, 헛스윙 몸쪽.
얼마만큼 빨리 찾느냐가 중요합니다.
자, 몸.
힘들 수밖에 없거든요.
예. 투스트라이크 투볼 최승환. 자, 좋아요. 자, 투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조정훈 투수입니다. 투 and 투 떨어지는 공 상당한 낙차입니다.
좁은 면이 좀 앞으로 나와 있는 걸 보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하.
이런 것 같아요.
예.
예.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투투 피치. 주자는 뛰고 스윙 삼진 이 루에 공 갑니다. 태그 아웃입니다.
다시 유인구를 던져야 됩니다.
투 and 원 떨어집니다. 삼진으로 물러나는 풀카운트. 떨어지는 공.
예.
투 and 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자, 투 스트라이크 노볼. 삼 구 스윙!
요거 오늘 경기 또 충분히 변수가 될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은 포크볼을, 아하, 네.
야, 바깥쪽 빠른 공 스윙 아웃! 투 스트라이크 노볼.
삼 구 삼진! 구 구 스윙 아웃!
투 앤 원에서 이제 사 구.
사 구 스윙 아웃!
스윙 아웃!
레프트 쪽으로 쳐낼 때도 아주 짧은 스윙이었고.
스윙 스트라이크.
벌이는 경쟁 상당히 재미있고요. 그렇죠. 지금 역시 그
스윙. 오 구입니다.
아, 네, 그런 좋은 카운트가 되었습니다.
스윙. 사 구입니다.
그렇죠.
스윙. 방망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요. 자, 방망이 돌았습니다. 통했습니다.
아,
삼진아웃. 예, 삼진은 다섯 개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Two and two.
그렇죠.
예. 스윙. 스윙. 삼진아웃 당합니다.
나름 강점 있는 이택근. 다 낮은 공에 따라 나가네요. 스윙 아웃. 예, 예. 자, 이 공. 사과 따라 나가는군요. 자, 스윙 아웃.
그렇죠.
구 스윙 아웃. 유리한 카운트. 다시 몸쪽 보려고 하죠. 스윙 아웃. 좌타자 몸쪽 보려고 하는 포수 장성우. 몸쪽 스윙 아웃.
상당히 그 민감하게 보고 있거든요.
예.
네.
육 구 빠른 공 삼진. 스윙 아웃. 칠 구 스윙 아웃. 있을지.
자, 높은 공.
아하, 스윙 아웃.
스윙. 삼진아웃 당합니다. 스윙.
시즌을 어, 접어야 되고요. 네.
스윙.
자,
삼진아웃 당합니다. 저것도 뭐 하나의 습관이 되겠는데 말이죠.
네. 어, 분명히 그렇습니다.
예. 아, 방망이 나갔습니다. 스윙. 일 회 롱 백 태그. 세이프 됐습니다.
네, 바로,
스윙 낫아웃 상태 삼진 아웃 당합니다.
네, 바로 해서 지금 뭐 승차는 없습니다만 승률에 의해서 지금 사이로.
제삼 구 헛스윙 삼진입니다.
예.
삼 구 삼진.
예.
헛스윙 삼진 투아웃.
또 떨어뜨려요.
제사 구 헛스윙 삼진입니다.
당했어요. 예. 낮게 떨어지는 스플리터. 자, 전준호 선수도 당하네요.
헛스윙 삼진입니다. 삼 구 삼진. 네.
예.
제육 구 헛스윙 삼진입니다. 이닝이 이터죠.
그렇죠. 자, 한 번 더 요구를 합니다.
헛스윙 삼진이에요.
다시 한번 참아내나 보자. 아,
루킹 삼진, 연속 삼진, 삼진 일곱 개째 조정훈 투아웃.
예.
Two and two. 아, 바깥쪽에 허리 빠진 상태.
컨택 능력 발휘가 될 수 있지만은 이렇게
네. 아, 바깥쪽. 용독한 타자 제 오 구. 아, 이번엔
구속 변화도 준, 준다는 얘기거든요.
아, 스윙 원바운드 볼에
해야 돼요.
네.
네.
디엠비까지 보고 계시군요. 아, 지금도 이사 주자 만루 구수 제사 구 스윙 없이 칠 번 타자 이원석 two and two 제오 구 스윙 스트라이크아웃.
돌아갔어요.
칠 회 말 두산 공격 좋은 득점 기회. 점수와는 거리가 좀 있었습니다. 잠시 후 팔 회 초로 이어집니다. 잠실입니다.